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야생 사 편을 해볼 거예요. 엔더 드래곤 잡기를 해볼 건데, 제가 이미 엔더 드래곤 저거 수정 두 개 남기고 다 깨나갔고, 드래곤 너무 나빠. 근데 제가 용암으로 이렇게 두 번을 했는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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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지마, 드래곤. 아. 이거 드래곤 진짜 너. 아, 제발. 어? 엔더 수정 하나 있어? 아, 괜찮아. 목을 딱. 몸통, 몸통이다, 너 이제. 끝장내지마, 엔더 드래곤. 진짜 너, 너를 잡느라 얼마나 많은 여정을 왔는데 안 잡히는 거냐고. 제발 좀. 와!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와, 고맙다, 얘들아. 결국엔 잡았네. 오케이. 가자, 가자. 용암은 좀 버리고 갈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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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자, 자. 어, 됐다. 여기 근처에 또 있는 걸로 아는데, 나는. 나 방패 뺀 건가? 응? 방패 없는데, 진짜. 어, 진짜. 어떡하지, 나. 다행이네. 아니, 그냥 뛰어? 있는 게 낫나? 근데 나 왜 이 와중에 림보 하는 거지? 너무 느려. 갓도 해야지.
그래, 차라리 날려, 나를. 그래, 잘했어. 근데 너무 많이 날리지 마렴. 그럼 나 죽어. 됐다. 안전한 거 맞아. 드디어 나도 자격이 있어. 나도 이제 자격이 있는 거야. 나도. 어, 드디어. 어이구야. 많은 여정이 있었어요. 너만 잡으면 끝이다. 진짜 제발 잡혀라. 어, 일단 제일 쓸데없는 거 버려. 좀 쓸데없는 거. 화약 필요 있는데 이거 쓸데없는데 그냥 이거는 먹고. 오케이, 됐고. 어, 왜 이렇게 해놨을까? 어, 드디어 견고가 났나. 원거, 원거리가 하나 있어야 돼. 드디어. 어, 망토. 우와, 망토 대박이다. 이제 나는 여기 다시 놔둔다. 아, 근데 여기 뭐지? 화약, 화약. 에이, 폭죽, 폭죽이지. 화약이란다. 바이바이. 잘 있어라. 어, 결국엔 이걸 버리네. 어째 세 번째로 깬다. 엔딩, 엔딩. 이제 엔딩. 제발. <coughs> 하나, 둘, 셋. 어! 세 번째. 건너뛰기.
와, 내가 좀 세져서 왔군. 자, 다음 화는 수선작을 해볼게요. 수선작. 오늘 화는 여기서 끝! 빠잉!